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세상에 왜 악이 존재하는가? 또는 신이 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라고 질문합니다. 아주 참혹한 사건을 보면서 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전쟁이나 천재지변으로 어린아이들이 죽고 죄 없는 사람들이 희생되는 것을 보면서 신이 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을 창조한 신은 있지만 그 신이나 하나님이 이 세상 일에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신은 있을 수 있지만 나의 삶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별로 나와 상관이 없고 나의 삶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앞에 설교들에서 하나님이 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가, 또 하나님은 왜 사람을 창조하셨는가라는 주제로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고 사람을 만든 것은 알겠지만 그 창조가 그 하나님이 나와는 별로 연관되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해두고 멀리서 구경만 하고 있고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들은 아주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해두고 그냥 방치해두고 계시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또 멀리서 어떻게 되나 구경만 하고 있는 분이 결코 아닙니다. 이 세상과 전혀 무관하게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지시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연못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물고기를 키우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포크레인을 불러서 땅을 크게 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물이 새지 않도록 방수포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돌들과 바위를 놓아서 방수포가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되도록 하고 또 흙과 자갈을 깔고 그 다음에 물을 그곳에 집어넣습니다. 또 그리고 물이 잘 순환되고 공기가 주입되도록 폭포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양한 물고기들을 그 연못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연못을 만드는 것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연못을 만든 후에도 나중에 이끼가, 이끼를 없애려고 우렁이를 넣기도 하고 또 주변에 큰 나무를 심어서 녹조가 생기지 않도록 그늘을 만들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물이 혼탁해지니까 여과장치를 만들어서 수질을 관리했습니다. 최근에는 보니까 또 연못 안에서 여전히 이끼들이 많이 끼고 진흙들이 쌓이니까 그것들을 그 진흙이나 이끼를 먹을 수 있는 물고기를 다시 또 연못에 넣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하나님도 이 세상을 창조한 후에 그냥 창조해놓고 그냥 방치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도 이 세상을 가꾸고 이 세상을 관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새로운 물고기를 넣어서 진흙을 없애지는 않겠지만 이 세상이 잘 유지되고 보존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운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단순히 연못을 만들고 그 연못이 잘 유지되도록 관리하는 정도를 훨씬 뛰어넘어서 이 세상에 많은 관여들을 하시고 큰 관심을 보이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정도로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할 일을 지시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앞에서 말한 연못을 만든 사람들은 진흙과 이끼를 먹는 물고기를 넣어서 그 물고기가 바위 위에 이끼를 제거해 주기를 바라는 정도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위해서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그 이끼를 제거하는 일을 하라 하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고 일을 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하나님의 지시하는 모습을 아주 분명하게 그리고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의 이름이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물들을 이끌어 가시면서 이름을 붙여보라고 지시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또 오늘 읽은 본 말씀 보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이라 라고 했는데 옛날 성경을 보면 이것을 번역을 하기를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야 될 땅을 구체적으로 지시하셨다는 것입니다. 또 창세기 육 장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희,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만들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지시하고, 지시하시고 또 구체적으로 방주를 어떻게 해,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를 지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절로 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것을 구체적으로 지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호수아에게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라고 지시하시고 사무엘에게는 다윗을 왕으로 세워라 라고 지시하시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도 이런 하나님의 지시는 계속됩니다. 마태복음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들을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주의 사자를 통해서 어디로 피하고 언제까지 있으라라고 말씀하시고 지시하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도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을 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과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바울에게 특정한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고 어디로 가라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하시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세상 일에 아주 깊숙이 관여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지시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은 아는데 그 하나님이 나와는 별로 상관이 없을 것이다. 나의 삶에 하나님이 별로 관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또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복을 주시고 또는 벌을 주시는 분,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뭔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벌하면 어떡하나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나의 일이 잘 될 것인가 아니면 잘 못 될 것인가 라는 정도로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을 주시기도 하고 벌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일을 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라고 지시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너무 우리 입장에서 우리 위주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어떤 지시를 하시는가를 생각하며 살아야 합니다.
요즘 티비를 보면 강아지 훈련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래서 보니까 어떤 훈련사가 강아지에게 쩔쩔매고, 쩔쩔매고 강아지에게 휘둘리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강아지를 왜 키웁니까? 사람이 즐겁고 좋자고 키우는데 강아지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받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강하게 훈련해서 잘못된 버릇을 고쳐서 행복하게 같이 살, 잘 살 수 있어야 된다 하는 말을 한 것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불편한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강아지를 키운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개는 가족과 같아, 뭐 반려견이다. 하지만 결국 사람의 외로움 때문에 키우고 친밀한 정을 나누기 위해서 사람의 필요를 위해서 개를 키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더 구체적으로 집을 지키는 필요가 있어서 개를 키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양무리를 위해서 개를 키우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위해서 강아지가 있는 것이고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강아지를 데려서, 데려와서 키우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지시하시고 어떤 일들을 시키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고 그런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많은 성경의 인물들에게 구체적으로 그의 삶을, 삶에 대해서 개입하시고 구체적으로 일을 지시하셨던 것처럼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할 일들을 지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실 수 있고 어떤 일을 하라고 지시할 수도 있습니다. 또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서 우리에게 할 일을 시킬 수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 사람들과 같이 하기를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에게 일을 지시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지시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지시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차 대전 때 독일의 공습으로 런던은 밤낮으로 폭탄이 소나기처럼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히틀러는 그런 가운데 시한폭탄 장치를 달아서 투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폭탄이 투하될 때 그때만 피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폭탄이 한 시간 후에 터지기도 하고 하루 후에 터지기도 하고 며칠 지나서 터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런던에 있는 사람들은 공포에서 벗어날 수 없고 늘 불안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영국의 귀족인 소포크 공작이라는 사람이 기도하던 중에 이 일을 자기가 담당해야 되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지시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소포크 공작은 자기의 운전사와 여비서와 함께 시한폭탄을 처리하는 유비에프라는 그런 결사대를 조직했습니다. 단 세 명의 결사대였지만 이 사람들은 시한폭탄이 떨어지는 곳, 떨어진 곳을 찾아가서 그곳에 시한폭탄 장치가 되어 있으면 그것을 해체, 해체하는 그런 일을 했던 것입니다. 서른네 개의 폭탄을 해체했는데 서른다섯 개째 폭탄을 해체하러 갔다가 폭발, 폭탄이 터져서 이 사람들이 모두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들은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많은 런던의 사람들을 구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지시를 생각하고 이들은 그 일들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일이라면 내가 기꺼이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 폭탄 해체 작업을 하다가 순교하는 그런 일을 겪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지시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에게 복을 주고 벌을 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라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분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뭔가 지시하고 있는 것은 없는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웃들을 도우라고 지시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데 이런 일들 하라고 말씀하시는지, 그런 것에 민감하게 깨어서 하나님의 지시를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지시에 민감하게 하나님 주신 소명을 이루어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은 큰 은혜를 내려주시고 큰 복을 내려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기쁨과 행복이 넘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서 소명을 이루어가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